오래 기다리셨습니다. 14.20 패치, 이번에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바뀐 차원문과 주술부터 보겠습니다. 차원문은 요리 시간에서 나오는 제조합기를 없애는 것 같습니다. 주술은 금액이 조정되는 주술들이 있고요. 신규로 나오는 주술들이 있습니다. 전투 주술 2개와 경험치 주술 1개가 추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 크게 변경되는 부분은 많이 없고요. 블루와 요정 갑옷의 너프가 체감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증강, 문장이나 왕관들이 좀 바뀌긴 하는데 이건 뒤에 계열과 직업 부분에 넣도록 하고 이외에 다른 증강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실버부터 보면 이렇게 두 개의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치밀한 계획은 2라운드에 5렙 이상인 상대가 없을 경우 100%로 골드 수급이 가능해진다는 점과 대신 골드가 줄어든다는 게 버프인지 너프인지는 의견이 갈릴 것 같습니다. 골드에서는 기다림의 미학을 제외하고는 다 너프를 당했습니다. 파이트머니가 제일 심한 너프인 것 같고 지원 골렘 1은 삭제가 됩니다. 프리즘에서는 버프와 너프의 밸런스를 맞춰줬고요. 많이들 사용하는 모루나 지원 골렘의 너프가 눈에 띄고 버프 부분에서는 꼬꼬마 거인이 얻는 골드가 거의 2배가 증가해서 픽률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계열 부분으로 넘어가면 달콤술사는 시너지 전체 구간에 조정이 있을 예정이고요. 챔피언들을 보면 럼블과 징크스는 버프, 그 외는 너프가 될 예정입니다. 드루이드는 50뿐이죠. 50이 좀 약하다고 생각했는지 전체 구간의 보호막 흡수량을 버프시켜줄 예정입니다. 마녀는 전용 증강인 마녀 문장에 대한 변경이 있고요. 시너지에서는 2마녀와 4마녀의 조정이 있을 예정이고 챔피언들을 보면 조이, 뽀삐, 니코는 버프, 피오라는 너프가 될 예정입니다. 벌꿀술사는 오벌꿀에 입힌 피해량이 버프가 될 예정이고요. 전용 증강인 문장과 왕관의 변경이 있고 챔피언들을 보면 블리츠는 너프, 코그모와 베이가는 조정이 되겠습니다. 특히 베이가 같은 경우 약한 타이밍인 1성과 2성에 대해 버프가 있고 3성의 경우에는 너프가 될 예정입니다. 서리는 전용 증강인 서리 문장과 왕관에 대한 변경이 있고요. 시너지는 건들지 않았지만 챔피언 부분에서 워윅은 조정, 트위치는 너프, 흐웨이는 버프가 될 예정입니다. 트위치는 관통하면서 데미지가 줄어드는 퍼센트가 늘어나니 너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섬뜩한 힘은 전용 증강인 학교 마스코트가 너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시너지도 너프가 있을 것 같고 챔피언 부분에서는 앨리스, 애쉬, 닐라, 신드라, 모데카이저 모두 버프가 있을 예정입니다. 모데카이저는 피해 증폭이 살짝 너프가 됐지만 탱커로서의 능력치는 버프가 되었기 때문에 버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공간은 전용 증강인 시공간 문장과 왕관에 대한 변경이 있고요. 시너지는 건들지 않았지만 챔피언 부분에서 백스와 카밀이 버프가 될 예정입니다. 아르카나는 시너지 부분에 전체적인 너프가 있을 예정입니다. 워낙 아르카나를 많이 섞기 때문에 너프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챔피언 부분을 보면 아리는 버프, 헤카림은 너프가 될 예정입니다. 요정은 시너지 전체 구간에 조정이 있을 예정이고요. 보시면 앞쪽 두 구간은 너프, 뒤쪽 두 구간은 버프가 있을 예정입니다. 전용 증강인 문장도 변경될 예정이고요. 챔피언을 보면 세라핀과 릴리아는 버프, 칼리스타는 스킬 메커니즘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라핀의 경우에는 챔피언을 관통하는 데미지가 감소되는 퍼센트가 줄었기 때문에 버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은 시너지나 증강에는 변경점이 없고요. 챔피언들을 보면 뇸뇸이와 스몰더가 버프가 될 예정입니다. 스몰더는 좀 더 버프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 차원문 증강은 전용 증강인 문장과 왕관에 변경이 있고요. 이 챔피언들 다 버프가 될 예정이에요. 근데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허기는 브라이어 전용 시너지죠. 체력당 피해 증폭이 줄어 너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염은 현재 많이 쓰고 있는 이 화염을 너프할 예정이고요. 전용 증강인 문장과 왕관에 대한 변경도 있을 예정입니다. 챔피언을 보면 아칼리, 쉔, 나서스는 버프, 바루스는 너프가 될 예정입니다. 나서스는 강력했던 14.17 수치와 비교했을 때 그래도 좀 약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제 직업 부분으로 넘어가면 단짝은 노라와 유미 전용이죠. 유미의 능력치가 조정될 예정입니다. 마도사는 특별한 변경점은 없고요. 신드라만 버프될 예정입니다. 근데 신드라는 데미지가 문제가 아니라 시전 속도가 문제라 나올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보호술사는 서브 시너지로 계속 나오고 있죠. 시너지 3, 4, 5 구간에 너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대신 챔피언에 대한 변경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사냥꾼은 중간 시너지인 4사냥꾼에 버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챔피언을 보면 욤욤이 징크스는 버프, 트위치는 너프, 코그모는 조정이 되겠습니다. 선봉대 역시 중간 구간인 4선봉대에 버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챔피언을 보면 블리츠는 너프, 갈리오, 럼블, 모데카이저는 버프, 워윅은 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쇄도자는 3시너지 구간에 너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전용 증강인 문장과 왕관의 변경이 있고 챔피언을 보면 아칼리와 카밀은 버프, 헤카림은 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요새도 요즘 인기 없는 시너지죠. 대부분 구간에 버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챔피언을 보면 릴리아, 뽀삐, 쉔은 버프, 헤카림은 조정이 되겠습니다. 요술사는 시너지 대부분의 구간에 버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챔피언을 보면 세라핀, 갈리오, 백스는 버프, 베이가, 노라와 유미는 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베이가의 저렙 구간 버프로 인해 이제는 1성과 2성 구간을 좀 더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어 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전사는 마지막 6시너지 구간의 내구력이 너프가 될 예정이고요. 챔피언을 보면 아칼리, 닐라는 버프, 그웬피오라는 너프가 있을 예정입니다. 폭파단은 시너지에 대한 변경은 없고요. 전용 증강인 문장과 왕관에 대한 변경이 있을 예정이고 챔피언을 보면 럼블, 흐웨이, 스몰더는 버프, 바루스는 너프가 있을 예정입니다. 학자는 4시너지의 마력이 버프가 될 예정이고요. 이 챔피언들 다 버프될 예정입니다. 근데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형상변환자는 대부분의 구간에 버프가 있을 예정이고요. 챔피언들을 보면 이 챔피언들이 다 버프될 예정입니다. 포맷을 변경해봤는데 괜찮으셨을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이상 끝!